두 남자의 신박한 심리 게임. 누가 죽인 건지, 누가 죽은 건지, 또 우승자는 누군지 알 수 없는 미스테리한 게임 함께 보실래요? 오늘 내외방송은 현재 절찬리에 상영하고 있는 연극 추적에서 마일로 역할로 활약하고 계시는 박건우, 원덕현 배우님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배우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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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관객들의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아주 재미있다고 난리인데요. 연극 추적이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연극 추적은 어, 이탈리아 청년 마일로와 그 영국 남자 앤드류의 대립에 관한 내용이에요. 어, 마일로가 유명한 연극 작가 앤드류의 부인인 마가렛과 그 불륜을 저지르면서 발생하는 일들인데요. 앤드류가 마일로를 집에 초대해서 어떠한 게임이라는 테마 속에서 서로 두 남자가 치열하게 신경전을 벌이면서 극을 진행시키는 미스터리 극입니다.
마가렛의 남편이었던 앤드류라는 사람은 이제 영국에서 되게 유명한 그런 탐정 소설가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태리에서 온 그 마일로라는 인물은 청년 사업가인데 그런 경제적인 차이에서도 오는 그런 대립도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두 인물의 그런 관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런 대립들이 많이 드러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연극 추적만이 갖는 매력이 있을까요?
추적의 매력은 어, 반전인 것 같아요. 끝까지 이제 관객분들이 예상하지 못하시는 과정으로 전개가 되고 끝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고 몰입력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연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두 분이 맡은 마일로는 어떤 사람인가요?
네, 그 마일로라는 인물은 이제 이태리 태생인데 영국으로 이주해온 그런 사업가인데요.
이제 경제적으로 많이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마일로만이 가진 그런 매력으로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탐정 소설가의 아내인 마가렛의 마음을 훔쳐간 그런 남자이고요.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이제 알고 보시면 더 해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 이태리에서 영국으로 넘어와서 그런 아웃사이더로 살면서 그 아웃사이더만이 갖고 있는 그런 상처들이 좀 많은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국의 그런 문화에 이제 같이 흡수해 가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그런 인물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일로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어, 제가 봤을 때 선과 악이 존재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어떠한 뭔가 사랑에 대한 순수한 열망도 있지만 어, 돈과 권력에 대한 욕심도 있는 그런 약간 이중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고 어, 굉장한 입체적인 캐릭터여서 어, 일 막에서는 약간 좀 사랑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로맨틱아이의 그런 모습이라면 이 막에서는 약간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어, 성격과 행동이 많이 바뀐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다중적인 인물입니다.
연극 추적은 과거에 영화와 연극으로 관객들을 만났습니다만 다시 무대에 서는 작품인 만큼 부담감도 좀 크실 것 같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 작품에 출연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나요?
추적이라는 작품을 이제 연극으로도 했었고 그리고 영화로도 이제 두 편이나 이제 방영이 됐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작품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런 출연 제의가 들어왔을 때 사실 큰 망설임 없이 네, 출연을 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은 충분했었기 때문에 네, 도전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일단 해보면서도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어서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이 또 배우고 또 얻어가고 또 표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이인극이고 러닝타임이 이제 두 시간가량 되는 꽤나 좀 긴 그런 작품이다 보니까 그런 긴 호흡을 쭉 이어갈 수 있- 있어야 되는 그런 집중도, 다중적인 인물을 연기를 해야 된다는 점에서 좀 스펙트럼을 많이 넓혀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어, 배우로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어, 저는 사실 어, 미스터리, 뭐 스릴러 이런 장르를 표현하기에 앞서 뭔가 인간의 본성에 대한 본질로 많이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어, 물론 표현이 되는 게 미스터리, 스릴러 이런 극이지만 그런 대본 안에서의 어, 그런 인간의 심리 자체가 그런 걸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본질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어, 굉장히 굳이 표현을 안 하려고 해도 극이 그렇게 흘러가면서 표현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어, 저는 굉장히 본질적인 본성에 많이 탐구를 하게 됐고
하지만 어려웠던 작품인 만큼의 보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작품을 하면서 미쳐가는 사람에 대한 캐릭터를 연기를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표현을 하는 게 굉장히 감정의 높낮이가 크게 올라갔다가 크게 떨어지는 그런 연기나 액팅들이 많아서.
네.
그리고 저도 이게 연극이 또 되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번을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좀 매번 새롭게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 또 더 새롭게 도전도 그 안에서 새롭게 시도, 시도도 해보고 또 집중도 있게 한 작품 하나하나씩을 잘 마무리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추적이라는 대본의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많이 열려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동기라든가 그런 것도 어떻게 저희가 좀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서 분위기도 많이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를 하나를 고정시켜두고 그대로 모든 공연을 또 이끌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그 안에서도 좀 많이 변화도 해보고, 네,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새로운 그런 극이 매번 좀 달라지게 관객들한테 보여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계속하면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매번 다양한 시도를 하시는군요. 음. 네. 그 상대 역인 앤드류 역할을 맡은 선배 연기자와의 호흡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호흡이 잘 맞는 선배가 있나요?
굉장히 캐릭터가 다 너무나도 다르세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저번 주부터 이제 페어를 좀 바꿔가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연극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특별히 누가 더 막 잘 맞는다 <laughs> 하고 하기보다는 <laughs> 또 이제 선배님
저기 또 선배님 들어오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되게 다양한 그런 분위기에 또, 또 다양한 그런 케미로 또 새롭게 다 좀 다른 의미로 잘 맞아가면서 네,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저는 박성근 선배님이요.
오, 네.
박성근 선배님이요, 저는.
아, 방금 지나가셔서 아니고.
<laughs> 네. 아, 방금 지나가셔가지고.
<laughs> 네.
네, 사실 덕현, 덕현 씨가 얘기한 것처럼 어, 굉장히 다른 그 해석을 한 그런 앤드류 선배님들마다 다 다른 호흡으로 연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저희가 이제 고정 페어로 하다 보니까 많이 익숙해져서 그 각자의 페어에 있는 선배님들이랑 어, 편한 관계는 있는데 어, 그걸 하면서 굉장히 색다른 것 같아요. 저는 세 선배님 다 어, 할 때마다 다른 감정이 나오고 뭔가 호흡이나 같은 대본을 가지고 같은 공연 시간에 같은 연극을 하고 있지만 할 때마다 다른 그런 생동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본인이 실제로 마일로의 삶을 산다면 사랑하는 여인 마가렛을 두고 그 앤드류의 제안을 수락을 하셨을 것 같습니까?
그게 이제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앤드류의 그 보석을 훔쳐가라는 그런 제안이잖아요.
네.
그게 이제 사백만 유로인데 그게 한화로 오륙십억 정도 되더라고요.
네. 음, 엄청난 금액이네요.
네, 엄청난 금액이죠.
<laughs> 네.
실제 대사 중에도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평생에도 벌 수 없는 그런 거액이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는데, 근데 저는 어, 지금 생각했을 때는 안 할 것 같은 게, 왜냐면은 앤드류라는 사람을 그날 처음 만나는 거기도 하고 사랑하는 그런 사람의 이제 현 남편이기 때문에 아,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겠다 싶어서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네.
먼저 의심부터.
네.
네. <laughs> 건우 씨는요?
네, 저도 일단 하지 않을 겁니다.
오, 네.
네, 보험 사기이기 때문에 <laughs> 보험 사기는 범죄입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저는 범죄를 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 덕현 씨가 얘기한 것처럼 오십억이라는 금액이 너무 크고 뭔가 그 상황 속에서 그런 돈에 대한 물질적인 그런 갈등이 있다, 있, 있지만 어, 그래도 뭔가 처음 보는 사람이고 그리고 또 관계성에 있어서 또 마가렛의 그 지금 남편이고 지금 바람을 피고 있는 그 사람의 남편이고 이런 관계성 때문에서도 어, 안 했을 것 같아요, 저도.
네.
네.
그 공연하시면서 뭐 실수하실 때도 있을 것 같고 뭐 당황스러웠던 일도 있으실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공연하면서 당황했던 순간이 어, 제가 이제 연극이라는 형식의 작품을 처음 해봐서 그런지 이게 관객들이랑 무대 하나 두고 이제 마주하면서 그걸 진행시키는데 굉장히 연습했던 거와 뭔가 내가 대본을 읽었을 때 뭔가 예상됐던 반응과 다른 반응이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은 뭔가 재밌는 부분인데 관객분들이 굉장히 진지하게 보신다든지, 아니면은 이 부분은 되게 약간 좀 무섭거나 아니면 진중한 부분인데 웃으신다든지 뭔가 이런 다른 그런 반응이 나왔을 때 조금 당황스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사실 티비나 매체 연기를 통해서는 바로바로 관객분들의 그런 피드백이 오지 않는 편인데 연극은 바로 반응이 오니까 그런 예상과 다른 걸로 진행이 되면은 좀 당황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또 극에서 뭐 중요한 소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수갑을 저희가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수갑이 안 풀렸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풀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걸 계속 풀려고 했는데 이제 껴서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좀 당황을 해서 결국에는 이제 안 풀고 진행을 했는데 그런 뭔가 소품적인 실수에 있어서 좀 많이 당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극이라는 거는 다시 갈 수가 없는 형식이기 때문에 그게 호흡에 따라서 그게 흐름에 따라서 그냥 진행시켰던 것 같아요. 네, 굳이 이제 애드립이 필요한 순간도 있지만 그 수갑 같은 경우는 그냥 흐름에 따라서 안 풀리면은 안 풀리는 대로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저희가 사용하는 소품 중에 한번 좀 찧어서 이제 약간 좀 상처가 난 적이 한번 있었는데 그때는 저도 그렇고 이제 또 연기 같이 해주시는 그 선배님도 굉장히 이제 저보다 이 상처를 계속 이렇게 수, 시선이 쏠리니까 굉장히 서로 좀 당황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 좀 그 이후부터는 일단은 안전을 뭔가 좀 더 생각하면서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아.
과격한 그런 장면도 있고 또 무대를 굉장히 또 많이 <laughs> 활용하기도 하고 해서 어쨌든 다치지만 않게 잘 네, 끝마무리할 수 있도록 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관객들의 후기 댓글을 제가 한번 읽어봤는데요. 대부분 반응이 두 시간 동안 두 명이서 연기를 하는데 너무 재밌고 오히려 빠져들었다는 반응이 정말 많았어요. 이 비결이 뭘까요? <laughs> 두 분의 비결 알려주세요.
이번에 이인극을 하면서도 많이 느꼈던 게 혼자 잘한다고 절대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아니더라고요.
네.
이게 진짜 두 사람이 이런 관계나 그런 호흡들이 얼마나 또 잘 이렇게 서로 조화가 되고 서로 합이 잘 맞느냐에 따라서 그 관객분들이 집중해 주시는 그런 분위기나 그런 게 굉장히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각자 맡은 그런 캐릭터에서 많이 준비를 해왔고 그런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어쨌든 그 준비해 온 거를 얼마나 서로 잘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또 그렇게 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공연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준비해온 게 얼마나 더 잘 발산되는지에 큰 영향을 가는 거이기 때문에 그런 두 사람의 케미가 제일 큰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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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과 케미.
네.
네. 두 분이 동갑내기 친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언제부터 이렇게 친하게 지내신 거예요?
저희가 아역 활동을 같이 하면서 친해졌는데요.
어, 한 여섯 살, 일곱 살 때부터 네, 이제 같이 그때 당시에 오디션을 본다 하면은 항상 거의 맨날 같이 갔었고 그래서
네.
네.
자연스럽게 친해졌었죠.
그렇다면 동갑내기 친구인데 같은 역할을 또 맡았어요. 음. 그러면 서로의 연기를 평가한다면?
제가 생각하는 건우의 이번 그 연극 추적에서의 장점은 건우만이 갖고 있는 그런 능청스러움, 능청스러움과 미쳐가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좀 파워풀한 그런 두 점이 일단 제가 크게 발산하지 않으면서도 건우만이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면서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평상시에도 이제 건우만의 그런 능청스러움이 있는데 그게 무대에서도 잘 그 묻어나는 게 그게 되게 친구로서도 보기도 재밌고 또 그게 아무래도 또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보니까 관객들한테도 더 잘 전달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제가 조금 더 잘 미치는 것 같아요.
오.
네, 뭔가 이제 미쳐가는 포인트들이 사람이 그런 미친 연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다른 견해를 가지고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하지만 저는 뭔가 조금 더 잘 미친다?
음.
그 정도? 같이 똑같은 대본을 보고 해석을 했지만 굉장히 창의적인 그런 아이디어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공연 보면서 많이 놀랬고 친구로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아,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석했는데 덕현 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정말 많은 배울 점이 많은 친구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두 분 우정 앞으로도 오래오래 <laughs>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신가요?
이 작품이랑 그리고 그 작품 속 캐릭터로 좀 잊혀지지 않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네.
저, 제 안에도 잊혀지지 않는 그런 배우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제가 동경하는 그런 배우분들처럼 저도 많은 사람들한테 그런 배우로 이제 잘 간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라는 사람 자체가 장르가 되어서 끊임없이 발전하고 도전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카메라를 보시면서 뭐 시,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나 아니면 뭐 연극 홍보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내외방송 시청자 여러분, 벌써 십이월 달이 네, 다가왔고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굉장히 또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연말 마무리를 되게 잘 하고 또 다음 해에 좀 복이 또 많이 들어오는 그런 해를 맞이하는 그런 의미로 따뜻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안에 연극 추적이 함께 하셨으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도 더 마무리를 잘 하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평상시보다 더 힘을 더 내서 그리고 더 조심하면서도 네, 그렇게 마무리를 잘 해드릴 테니까요. 네, 시간 내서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내외방송 시청자 여러분, 어, 이제 어느덧 연말도 다가와 오고 올해도 이제 끝나가는데 하시던 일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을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어, 저희 연극 추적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꼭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추적의 박건우, 원덕현 배우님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모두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